이천십팔 년 tvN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출연진 과거와 현재 사 편. 유연석님, 구동매 역, 과거 삼십사 세, 현재 삼십팔 세. 정민아님, 연주 역, 과거 이십사 세, 현재 이십팔 세. 김응수님, 김현석 역, 과거 오십칠 세, 현재 육십일 세. 서유정님, 홍파 역, 과거 사십일 세, 현재 사십오 세. 변요한님, 김희성 역, 과거 삼십이 세, 현재 삼십육 세. 김중희님, 이덕문 역, 과거 삼십사 세, 현재 삼십팔 세. 김의성님, 이완익 역, 과거 오십삼 세, 현재 오십칠 세. 김민재님, 도미 역, 과거 이십이 세, 현재 이십육 세. 김혜은님, 윤호선 역, 과거 사십오 세, 현재 사십구 세. 윤주만님, 유조 역, 과거 삼십칠 세, 현재 사십일 세. 오아연님, 소아 역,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삼십 세. 윤병희님, 김용주 역, 과거 삼십칠 세, 현재 사십일 세.
김용진은 호타루 역 과거 이십칠 세, 현재 삼십일 세. 김동규님 김한평 역 과거 사십칠 세, 현재 오십일 세.